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화의 속 점입니다. 태양의 주위를 자전과 공전하는 지구로부터 생겨나는 바람은 자연의 모든 변화를 이끌어 갑니다. 봄에는 따뜻하고 온화한 기운으로 생명의 생성과 팽창을 주도하고, 가을에는 냉랭하고 매서운 기운으로 수렴하고 응축시킵니다. 이러한 작용을 하는 바람은 어느 틈새든 파고들어 통하므로 만물은 호흡할 수 있고 순환될 수 있으며 변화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갇히면 만물은 생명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듯 바람은 물체가 움직여야 뒤따라서 일어나니 순종하는 덕이 있고, 작은 틈새에도 자신을 낮추고 들어가니 공손합니다. 그러므로 중풍 손괘에서는 공손하게 순종하는 덕을 가르칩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풍손 내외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풍 손괘 효를 보고 주공께서 초육은 진태니 이 무인지정이니라. 상왈 진태는 지의야이요 이 무인지정은 지치야이라. 초육은 나아가고 물러남이니 무인의 발음이 이로우니라. 상에 가로되 진태는 뜻이 의심함이요 이 무인지정은 뜻이 다스려짐이라 하셨습니다. 초육효는 중풍 손괘의 처음 자리이고 사회적 위치가 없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초육을 이끌어줄 육사효 또한 음효라 적응할 수 없으니 지나치게 유약하고 힘없는 바람입니다. 진태는 힘없는 바람이니 갈 바를 정하지 못하고 나갈까 들어올까 망설이는 모습입니다. 초육효는 자신의 거취를 결단하는 과단성이 없습니다. 이 무인 지정에서 무인은 초육효가 동하면 건괘가 되는데, 강건한 건괘의 뜻을 전쟁하는 사람, 즉 무인으로 말합니다. 허약한 바람인 초육효가 무인의 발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이로운 것입니다. 정자는 감괘에서 비롯되는데 초육효에서 육사효까지 이루어진 개상이 감괘의 모습입니다. 손괘 바람은 정처 없이 불지만 감괘 물은 일관되게 일정하게 흘러가는 것이므로 이것을 바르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진태를 뜻이 불안하고 의심스럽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인지정은 뜻을 세워 다스리는 것이라 설명하셨습니다.
중풍 손괘 구이효의 효사는 구이는 손재 상하이니 용사무분약하면 길코 무굴이라. 상왈 분약지길은 득중야일세라. 구이는 손이 평상 아래에 있으니 사와 무를 씀이 많은 듯하면 길하고 허물이 없으리라. 상에 가로되 분약지길은 중을 얻음이라 하셨습니다. 구이는 양효로서 강함을 얻었고 손괘의 중을 얻었으니 강건중정한 덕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구이효는 손괘의 체를 이루어 겸손합니다. 손재 상하에서 상자는 평상이나 책상처럼 손괘를 상판과 상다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이효가 동하면 간괘가 되므로 상 아래 상다리가 됩니다. 구이효는 강건중정한 덕을 지녔지만 상 아래 상다리가 되는 것도 주저하지 않는 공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용사무 분약에서 사는 복서를 관리하고 기록을 맡은 관리입니다. 무는 기도와 제사를 맡아서 정성을 들이는 자입니다. 이는 하늘의 도로서 구이를 사와 무의 역할로 많이 쓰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구이는 구호 인군의 명을 받들어 백성에게 펼치고 백성의 뜻을 구호 인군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하고 허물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분약지길은 구이가 중을 얻었기 때문이라 설명하셨습니다. 구삼효의 효사는 구삼은 빈손이니 인하니라. 상왈 빈손지인은 지궁야이라. 구삼은 자주 공손함이니 인색하니라. 상에 가로되 빈손지인은 뜻이 궁함이라 하셨습니다. 구삼은 양자리에 양효가 있으므로 마음이나 행동이 과감합니다. 그리고 구삼이 내외괘의 사이에 있으니 유난히 바람을 탑니다. 빈손은 구삼효가 동하면 외혹괘가 간괘이니 멈추는 상이고 내혹괘는 진괘이니 발동하여 움직이는 상입니다. 그러니 빈손은 겸손해야 할 때 그 뜻이 오락가락해서 헷갈리는 것이니 인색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빈손지인은 헷갈리는 것이니 구삼효가 뜻이 확고하지 못하고 궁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중풍손괘 육사효의 효사는 육사는 회의망하니 전액 삼품이로다. 상왈 전액 삼품은 유공야이라. 육사는 후회가 없어지니 사냥을 해서 삼품을 얻도다. 상에 가로되 전액 삼품은 공이 있음이라 하셨습니다. 육사효는 음자리에 음효가 있으니 재질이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육사효의 위치가 구삼효 양효 위에 올라타 있고 구호 임금 바로 아래에 있으니 조심하고 삼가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회의망은 육사효가 동하면 외계는 건괘가 됩니다. 그러니 아래의 감괘가 건괘로 사라진 것입니다. 이것을 감괘의 험난한 것이 없어진 것으로 말합니다. 전획 삼품이라 사냥으로 설명하는 것은 육사효가 상대하는 초육효에서 무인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사냥으로 얻은 일품은 외호괘인 리괘로 말려서 말린 고기를 조상에게 제사 지내는 것입니다. 육사효가 동하면 말린 고기 건괘가 됩니다. 이품은 내 호괘가 태괘이니 손님인 구삼효에게 대접하는 것입니다. 삼품은 손괘인 육사효가 구호인군에게 공손하게 바치는 것입니다. 중풍 손괘에서 육사효는 주요로서 삼품을 얻으니 손괘인 육사효가 이를 깨끗이 하고 가지런히 하여 공손하고 겸손하게 화합을 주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전액 삼품은 리괘나 건괘나 태괘 그리고 손괘가 모두 육사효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육사효의 공손한 처신에 공이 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구오효의 효사는 구오는 정이면 길하야 회의망하야 무분리이니 무초유종이라. 선경 3일하며 후경 3일이면 길하리라. 상왈 구오지길은 위 정중야일세라. 구오는 바르면 길에서 뉘우침이 없어서 이롭지 않음이 없으니 처음은 없고 마침은 있느니라. 경으로 앞서 3일하며 경으로 뒤로 3일하면 길하리라. 상에 가로되 구오지길은 위가 바르고 가운데 함이라 하셨습니다. 구오인구는 공손한 구이 신하에게 명을 내려 펼쳐야 하지만 음양으로 정응할 수 없으니 육사효와 함께 시행하므로 조금 아쉽습니다. 정길 회망에서 정길은 구오와 정응간인 구이가 같은 양효로서 상응하기 어렵지만 중간에 있는 육사효를 통해서 일이 행해짐으로 길한 것입니다. 회망은 구오인구는 지극히 공손함으로 서로를 받아들이니 후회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무분리는 이롭지 않은 바가 없는 것이니 즉 이로운 것입니다.
무초유정은 힘없고 유약한 초육효에서 시작은 미미했지만 구호 인군의 공손함으로 화합을 이끄는 것이니 결과가 좋은 것입니다. 선경 3일, 후경 3일은 구호 인군이 일이 생기기 전이나 일이 생기고 나서 깊이 생각하고 헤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명을 내리기 전이나 명을 내린 후에도 3일씩 생각하는 것은 신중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강건중정한 구호이지만 겸손한 태도에서 나오는 것이니 길한 것입니다. 경은 천간의 7번째 간지로 가을을 의미합니다. 봄, 여름으로 팽창했던 기운은 가을이 되면서 수렴하는 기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므로 경금은 음과 양의 역할이 바뀌고 변화를 주도하며 기존의 것을 고친다는 뜻도 가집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구호지길은 인군의 위치에서 바르게 중을 얻은 것이라 설명하셨습니다. 상구효의 효사는 상구는 손재 상하하야 상기자부이니 정의 흉하니라. 상왈 손재 상하는 상국야이요 상기자부는 정호와 흉야이라. 상구는 겸손한 것이 상 아래에 있어서 그 몸에 지닌 도끼를 이르니 고집함이 흉하니라. 상에 가로되 손재 상하는 위에서 궁함이요 상기 자부는 바르겠는가 흉함이라 하셨습니다. 상구효는 상왕자리로 일선에서 물러나 힘은 없고 이름만 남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양효가 음자리에 있으니 바르지 못함으로 고집이 세고 의지는 약합니다. 그러니 겸손이 지나쳐서 양효의 당당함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중풍 손괘에서 손재 상하는 중을 얻은 구이효가 강건중정하지만 정중하게 겸손하고 공손하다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하지만 상구효에서 손재 상하는 겸손함이 지나치다는 뜻입니다. 상기 자부는 손괘를 뒤집으면 태괘가 되고 상구효가 동하면 감괘가 됩니다. 손괘는 재물이고 태괘는 도끼이니 권력을 말합니다. 그런데 감괘는 도적이니 재물과 권력을 빼앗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구효는 힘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정흉에서 정은 곧다, 바르다라는 뜻도 있지만 상구효에서는 고집이 세다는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이미 재물도 권력도 없는 자리이니 지나치게 겸손하다면 비굴해질 수 있으니 흉해짐을 말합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손재 상하는 상구효가 구삼효와 같은 양효로서 정응할 수 없으니 위에서 궁한 것입니다. 상기자부 정호흉야는 재물과 권력을 빼앗긴 상구효가 지나치게 겸손한 태도로 고집해서 비굴해지기까지 한다면 바를 수 없고 흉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여러분, 송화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